오늘도 시편 구 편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 시편 구 편의 시도 다윗이 기록한 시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시제를 보면 뭇랍벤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뭇랍벤이란 말은 아들의 죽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편 구 편은 아들의 죽음에 맞춘 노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이것은 어떤 전쟁에 관한 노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압살롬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노래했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방 나라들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그 하나님을 노래한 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 시편 구 편의 내용을 읽어보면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를 기록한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 시대에는요, 전쟁을 하게 되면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을 해도 그 나라의 신들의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에 승리한 왕은 그 신에게 영광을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은 자기 업적을 자랑하기 위해서 비석을 세우기도 하고 기념비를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 다윗이 주위에 있는 이런 나라들을 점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공의로 이 나라들을 심판한 것이라고 하나님의 주권을 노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대적을 이김으로 찬송을 하게 됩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다 라고 노래를 합니다. 다윗이 지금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은 원수들이 망했기 때문입니다. 여기 원수들은 주로 다윗을 대적했던 나라들인데 서쪽에 있는 이런 블레셋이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고 또 동쪽에 있는 모압이나 아람 연합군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뭇랍벤이라는 이런 시제 때문에 다윗을 반역했던 무리들을 이겼기 때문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뒤에 나오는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 주로 이방 나라들을 이겼다고 기록한 것을 보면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나라들, 또 이방 나라들이라고 보는 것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윗이 이렇게 전쟁에 승리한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는가 하면 내가 의로운 편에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편을 들어주셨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다윗의 이 의로운 삶과 송사를 변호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들과 원수들을 멸하시고 그 성읍들을 영원히 지우셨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의로운 나라와 백성들에게 복을 주신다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의 승리는 사람의 수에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있는 자가 이긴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승리의 비결도 여기 있는 겁니다. 세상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기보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보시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의로운 재판장이시라는 것을 노래를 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이게 정직은 공평이란 말입니다. 공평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라고 노래를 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신앙입니다. 다윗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공의로 세계를 또 공평으로 만민을, 모든 육체를 판결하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압제당하는 자, 또 환난당하는 자의 요새가 되시고요. 주의 이름을 알고 의지하는 자와 주를 찾는 자들을 절대로 버리지 않는 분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런 공의와 공평으로 이 땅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 편에 있어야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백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무엇을 선포하느냐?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 겸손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는도다라고 선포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행하시는지를 선포하라, 믿고 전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피 흘린 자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죽인 사람, 괴롭힌 사람들을 반드시 신문하시고 찾아내시고 가난한 자와 겸손한 자의 부르짖음을 절대로 잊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악을 행함으로 다른 사람을 죽이고 피해를 입히는 자들은요, 반드시 찾아내어 심판하시지만 좀 힘들더라도 겸손하게 엎드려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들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다윗이 이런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 기도하는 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다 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 쉽지 않는 이 세상 속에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받는 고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주의 구원을 기뻐하는 자가 되겠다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시면 악인들은 망하겠지만 의인들은 반드시 이긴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방 나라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리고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져 스올에 들어가게 되지만 의를 행함으로 궁핍한 자들, 겸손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영원히 실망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를 보면요, 악인들이 잘 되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악인들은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걸리고요, 자기가 판 웅덩이에 자기가 빠져서 스올, 이 지옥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 두면 되는 겁니다.
괜히 내가 죽이려고, 내가 원수 갚으려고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확신이고 다윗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방 나라들의 심판을 위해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인 줄을 알게 하소서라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대적들이 자기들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잘난 줄 알지만 사실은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아무것도 아닌 인생뿐이라는 것을 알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다윗의 이런 기도와 확신을 들어보시면요, 그냥 막연하게 나를 이기게 해달라, 나만 잘되게 해달라, 이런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이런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의로운 자의 편에 서서 비록 가난하고 궁핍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순종할 때 반드시 우리를 기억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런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다윗이 수많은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할 때 이런 믿음과 기도로 승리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에 대한 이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시고 기도함으로 이 악한 세상 속에서도 승리의 삶, 은혜의 삶, 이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